안녕하세요. 잡학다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세계의 발명품, 전쟁의 성격을 바꾼 검은 가루 화약이라는 제목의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화약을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불이 붙는 약입니다. 화약은 중국의 연단술사들이 불로장생의 약을 제조하는 과정에서 우연히 발명되었습니다. 발명 시기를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칠 세기에는 상당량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연단술사이자 의사인 손사막은 단경이라는 책에서 유황, 초석, 목탄으로 복화를 제조하는 방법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황, 초석, 목탄은 화약과 동일한 성분이기 때문에 복화를 화약의 시초로 봅니다. 화약이라는 단어는 도교의 경전을 집대성한 책인 도장이라는 책에 처음 등장합니다. 화약은 오랫동안 약재의 일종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천오백구십육 년 이시진의 본초 강목에는 화약은 창선과 살충에 주요하며 습기와 온역을 제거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화약의 또 다른 용도로 불꽃놀이를 들 수 있겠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설이나 추석 같은 명절에 화약을 터뜨리면서 액운과 재앙이 떠나길 기원했습니다. 화약이 군사무기로 사용된 시기는 팔 세기 이후로 알려져 있으나 송나라 시대에 들어와 본격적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송나라 수도 별량에는 군사장비를 만드는 국영 수공업장을 설치하였는데 그 중에는 화약과 화기를 제작하는 화약요자작이라는 시설이 있었습니다. 증공량이라는 사람은 천사십사 년에 군사병법서인 무경총요를 편찬하면서 화약무기에 대해 자세히 서술하고 있습니다. 화약을 이용한 화창, 화존, 벽력포 등이 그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화약을 최초로 개발한 사람은 십사 세기 과학자이자 무인인 최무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에서 화약을 수입해 고작해야 불꽃놀이에만 사용했던 시절에 최무선은 선구자적인 안목과 노력으로 화약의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그가 발명한 화약과 화기 덕분에 고려는 해마다 노략질을 일삼는 왜구를 격퇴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최무선이 화약을 제조하기 이전에도 화약에 대한 기초 지식은 있었으나 문제는 염초를 추출하는 방법과 그것을 유황, 목탄과 혼합하는 비율을 알지 못했습니다. 최무선은 이를 알아내기 위해 노력하던 중 원나라 출신 염초기술자 이원의 도움으로 화약 제조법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고려사에는 천삼백칠십삼 년 화살과 화통을 시험적으로 발사했다는 기록이 있고 이를 주도한 사람이 최무선입니다. 이어 천삼백칠십칠 년에는 최무선의 건의로 화약과 화기를 제조하는 화통도감이 설치되었습니다.
화통도감에서 만들어진 화약 무기는 천삼백팔십 년에 벌어진 진포대첩에서 큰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당시 왜구의 전력은 오백여 척이었고 고려 수군은 백여 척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고려 수군은 화포로 무장한 덕분에 왜선을 거의 불태울 수가 있었습니다. 배를 잃은 왜구가 육지로 올라오자 병마 도원수 이성계가 전멸시켰습니다. 진포대첩 이후 왜구는 점차 사라졌고 최무선과 이성계는 백성을 구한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화약은 십삼 세기에 몽골 제국을 통해 유럽에 전해졌습니다. 유럽에서 화포가 사용된 초기 사례로는 크레시 전투를 들 수 있습니다. 당시 프랑스 병력은 팔만 명, 영국은 일만 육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영국군은 수적으로 열세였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던 다섯 문의 화포는 프랑스 진영에 혼란과 공포를 일으켰습니다. 영국군은 화포로 겁을 주고 장궁으로 사격을 퍼부어 승리를 거두었고 이 전투는 화포의 위력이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화포의 중요성에 본격적으로 주목한 사람은 프랑스의 샤를 칠 세였습니다. 그는 왕위에 오른 천사백이십이 년에 전국의 과학자들과 기술자들을 집결시켜 화포의 성능을 개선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수많은 실험 끝에 포신을 길게 하고 바퀴로 이동시킬 수 있는 화포를 개발했습니다. 발사체로는 과립 형태의 화약을 사용하였고 발사 각도를 조정하는 포이도 고안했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은 조잡한 화포와 구별하기 위해 대포라는 용어도 만들었는데 이 말은 원통을 뜻하는 라틴어인 칸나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오르반이라는 헝가리 출신 기술자도 대포 작업에 열을 올리며 천사백오십이 년 비잔틴 황제 콘스탄티누스 십일 세에게 대포 제작을 제안했으나 경제적 여력이 없던 황제는 이를 거절했습니다. 그는 다시 오스만 제국의 통치자 메호메트 이 세에게 접근했는데 메호메트 이 세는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오르반이 만든 대포 바실리카는 마치 괴물과 같은 성능을 자랑했습니다. 길이는 팔 점 이오 미터에 달했고 사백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석공을 발사할 수 있었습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메호메트 이 세는 오십 일간의 포위 공격 끝에 콘스탄티노플을 함락시킨 후 이슬람에 바친다는 의미에서 이스탄불로 개명했습니다. 화약 무기는 전쟁의 양상을 크게 바꾸었습니다. 이전에는 방어가 중시되어서 공격해오는 적을 맞받아치는 무기가 주로 발달했습니다. 그러나 십오 세기 이후에는 화약 무기가 본격 사용되면서 전쟁의 성격이 공격 중심으로 전환되었습니다. 특히 화포가 성을 공격하는 무기로 쓰이면서 성에 의존하는 봉건제의 몰락을 촉진시켰습니다.
또 기사 위주로 구성된 중세의 기병대도 개인용 화기의 발달로 급격히 쇠퇴했습니다. 그 이후로 현재까지 전쟁은 화약 무기가 주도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오늘의 참고도서는 종이에서 로봇까지 발명과 혁신으로 읽는 하루 십 분 세계사라는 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